네, 의류를 배운 지는 삼 년 정도 됐어요. 지금은 가족 옷반에서 수강을 하고 있고요. 의류를 배우면서 이제 바디단이라도 한번 고쳐볼까 하고 시작했는데 하다 보니까 재미도 있고 취미도 맞고 해서 하다 보니까 솜씨가 <laughs> 있어서 오늘 작품도 내놓고 판매도 하게 됐습니다. 그리고 이제 활용은 아이 옷서부터 이제 저희 옷을 다 이렇게 만들 수 있으니까 또 솜씨 자랑도 하고요. 형제들이 이제 모이는 명절날이라든지 이럴 때 가볍게 만들어서 선물하면은 가족 분위기도 좋아지고 또 기쁨도 그 보람도 느끼고 기쁨도 느끼고 하는 것 같습니다. 도움 받았던 분들 이런 분들에게 제 이제 마음의 선물로 이렇게 봉사활동으로 만들어서 선물하고 이런 거에 보람을 많이 느끼고 앞으로도 그렇게 활용하려고 합니다. 제가 만든 자켓이에요. 잘 만들었지요?
안녕하세요. 어, 저는 대전시 남부여성가족원장 최봉식입니다. 어, 여성가족원은 육십삼 개 프로그램이 운영이 되고 있는데요. 어, 이 프로그램마다 어, 그 강사 선생님들이 배치돼서 어, 운영이 되고 있는데, 어, 이곳에 와서 배우는 분들과 안 배우는 분들과는 차이가 있습니다. 제가 어, 선배 공무원들 몇, 몇 분 만나서 어, 생활하는 걸 이렇게 유심히 관찰해 보니까 여기에 나와서 일주일에 두 번씩 배우시는 선배님들은 삶이 아주 풍요롭고 행복하게 이렇게 에, 살고 있는데 반해서 이곳에 와서 배우지 않는 분들은 할 일이 없어가지고 매우 지루하게 어, 따분하게 이렇게 사는 모습을 제가 어, 많이 보았습니다. 근데 이곳에 와서 어, 기타를 배우시든 뭐 창업할 수 있는 뭐, 어, 뭐 조리 과정을 뭐 배운다든지 바리스타 과정을 배운다든지 아니면 뭐 서예를 한다든지 여러 가지 배울 수 있는데 그 배우면서 삶이 풍요로워지고 행복해질 수 있다. 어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오늘은 그동안 어, 갈고 닦은 실력을 발휘해서 수강생분들이 어, 전시하고 또 창업 코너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어, 주변에 있는 많은 시민들께서 이곳에 찾아주셔서 어, 좀 전시한 것을 좀 보시고, 음, 동기부여가 돼서 더 많은 분들이 이곳에 에, 오셔서 같이 에, 교육을 받고, 어, 또 건전한 지역사회 공동체를 형성하는데 에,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어, 이 남부여성가족원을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